안녕하세요. 미라KK 살림방입니다. 오늘은 어, 꽃이 지고 난 후에 이 긴기아난 관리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어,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긴기아난은 어, 이제 이월 초순부터 이렇게 꽃 몽오리를 올리기 시작해서 어, 삼월 좀 지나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 활짝 이렇게 피기 시작하는데 어, 한 달 정도 이 이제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꽃 몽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꽃이 지는 데까지 한 이 개월 정도 이렇게 이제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이제 착한 아이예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이 꽃이 지고 난 후에 이제 이 관리를 잘 해줘야 또 그 이듬해에 이 긴기아난의 예쁜 꽃과 또 향기를 또, 어, 맛볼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관리하는 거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어, 꽃이 다, 어, 피고 이제 마음껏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싱싱하게 요런 모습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꽃잎이 이렇게 떨어지고 색깔도 변하고 시든 이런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시들은 이거를 그냥 끝까지 계속 놔두시면 안 되고요. 음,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어디를 해 주시냐면 여기 이 꽃 올라온 요 자리 있죠. 여기, 여기를 이렇게 다 잘라줘야 돼요. 깨끗이. 이렇게 어, 보이시나요? 어, 이 부분에 이 꽃대를 이렇게 잘라줘요. 그래, 그래야 내년에 이제 이 자리에서 다시 또 꽃대가 올라와요. 이렇게 보이실까요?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네, 이렇게 꽃대를, 어, 짧게 끝에까지 깨끗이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음, 자, 이렇게 여기 요 끝에 요 꽃대가 올라온 요 자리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 긴기아난은 이렇게 크게 손이 가지 않아도 또 크게 관리하지 않아도 이 통풍과 햇빛만 적당히 받으면, 어, 그 이듬해 꼭 꽃을 피워주고 또 오랫동안 이렇게 볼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어, 예쁜 아이예요. 제가 키워본 식물 중에 그래도 가장 이렇게 순둥하게 잘 오랫동안 함께 이렇게 제 곁에 있어준 아이 같아요. 제가 이 아이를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키웠거든요. 음, 근데 한 번도 저를 이렇게 속썩이거나 뭐 마음을 애태우게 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꽃대를 이제 깨끗이 다 정리해준 요 아이들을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어, 분갈이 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분갈이 흙은, 어, 이렇게 사용해요. 이 바크, 이 바크 이렇게, 어, 좀 잘 자란 바크, 그 다음에, 어, 난석인데요. 저는 이 중립 난석을 쓸 거예요. 중립 난석, 그 다음에 상토. 근데, 어, 비율이 여기 상토는 안 들어가도 되기는 해요, 사실은. 그런데 저는, 어, 상토를 이제 일 년 동안 계속 이제 분갈이 안 하고 이제 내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다가 상토를 아주 아주 조금만 이렇게 넣을 거예요. 거의 다 그냥 바크고요. 음, 바크에다가 상토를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상토, 그 다음에 난석, 중립 난석인데요. 이 중립 난석을 이렇게, 어, 섞어서, 어, 요 아이로, 음, 이제 분갈이를, 음, 하려고 해요.
음. 네, 이제 이, 어, 이렇게 큰 화분인데 어, 이걸 어떻게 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어, 이제 뽑았는데 제가 뿌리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손질이 다 된 이 아이를 이제 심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밑에 난석을, 이 중립 난석을 조금, 음, 밑에 깔으려고 해요. 물 빠짐이 좋도록. 이렇게 하고, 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바크에 저는 중립 난석, 그 다음에 상토를, 어, 이십 퍼센트씩 너무 커가지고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탁탁 털면 네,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좀 이렇게 탁탁 뽑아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마치고, 어, 이거는 오스모 골드라고 하는, 어, 이 난 영양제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 위에다가 저는 그냥 이렇게 좀 올려줄게요. 그러면 이, 이 알 영양제가 서서히 녹으면서 물을 줄 때마다 이제 얘가, 어, 서서히 녹으면서 이 난에게 영향을 주게 돼요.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